안녕하세요. 저는 경제적 자유를 위해 절약하는 일상을 담는 평범한 30대 워킹맘 파이브입니다. 제가 하고 있는 절약은 극도의 짠테크는 아닌 매월 주어진 예산 안에서 쓸 건 쓰고 아낄 건 아끼는 가성비 있는 소비를 하며 돈을 모으고 있습니다.
와, 여기는 청양의 청국장 맛집입니다. 여기는 생생정보가 나왔대.
오.
그래서 국장님 냄새. 도토리전. 아, 맛있겠다. 오.
와. 진땡이다, 진땡.
남편의 주특기, 지역 막걸리 사서 모으기. 무농 출장주, 백재인의 술. 우리 이따 점심에 순댓국 먹으러 갈 거라서 일단 이 계란을 먹고 있습니다. 짜자짜자짜. 아, 국자리 맛있겠다. 그래서 오늘 저녁은 양배추 좀 찌고요. 밥 먹자. 얼른 오세요. 자, 이제 아이스의 계절이 왔으니까 손 씻었지?
응.
<laughs> 모닝입니다. 물도 챙겨가려고요. 또 다녀오겠습니다. 이제 다시 겨울인가요? 아우, 추워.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여러분, 오늘 아침은 안개 때문에 앞이 안 보이고요. 다행히 지각은 안 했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나 안개가 너무 껴가지고 아침부터 다녀오겠습니다. 오늘은 출근하자마자 1층으로 내려가요. 검수 업무하러 갑니다.
여러분, 쉬는 시간에 잠깐 차에 왔고요. 핸드폰 5년 썼더니 배터리가 갑자기 훅 줄어들어가지고 꺼진 거예요, 핸드폰이. <laughs> 차에 또 홍삼 하나 먹고 다시 가서 일하려고요. 오늘 야근이라서 저녁에 와서 또 해야 될 것 같아요. 퇴근, 퇴근. 오늘 회사에 8시 왔으니까 한 14시간 반 있었고요. <laughs> 오늘 저녁에 김밥을 주셨는데 당연히 한 줄 먹었고 한 줄 이거 남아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내일 계란물에다가 해서 아침으로 먹을 거고요. 하루 종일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카메라를 제대로 못 켰네요. <laughs> 아, 맞다. 어제 마트에 갈 시간이 없어가지고 사과랑 엔디비아 이거 샀어요. 이름이 못난이 사과거든요. 예쁜데요? 예뻐. 사과가 가격이 비싸가지고 한동안 안 사 먹었어요. <laughs> 사과 가격이 언제 내려갈는지 모르겠네요. 어제 하루 종일 일하느라 무지출하다가 이제 밤에 집에 와가지고 사야 될 게 갑자기 생각난 거예요. <laughs> 쿠팡으로 장도 받고 아이 유치원에 칫솔 치약을 없이 보냈더라고요. 그래서 챙겨주려고 갔는데 칫솔이랑 치약이 다 떨어진 거예요. 제가 한 2달에 한 번꼴로 사거든요. 사야 될 달이 이번 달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아침에 배송 왔는데 아이 치약 이거 2개랑 쓰고 있는 칫솔이거든요. 이것도 구매했고 선크림 다 써서 구매했고 장 보고 했더니 지출이 좀 있었습니다. 가계부 정리하고 씻으려고요. 오늘은 무지출에 도전해볼게요. 화이팅! 시간이 없으니까 차에서 먹어야겠다.
시간이 없어. 7시 10분.
오늘은 걸어다니는 업무, 피킹 업무 하는 날이어가지고 밥을 든든히 먹어야 됩니다. 어제는 하루 종일 포장을 했는데 포장 업무는 걷는 양이 없거든요. 그냥 서서 하는 거기 때문에 별로 이렇게 배가 안 고픈데. 응? 안 오늘도 아이스 커피와 함께 회사에 잘 왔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반갑습니다. 오늘도 2시간 작업할 것 같아요. <laughs> 네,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8시 한 40분 됐거든요. 뭔가를 먹기에 시간이 너무 애매해가지고 양배추 샐러드에 구운 계란 먹으려고요. 콩도 있습니다. 회사에서 간단히 간식은 먹었어가지고 간단히 먹고 자야겠어요.
엄마 계란 한 개 먹었어?
응, 먹을래? 응. 엄마? 오늘 무지출에 성공했습니다. 모닝입니다. 네? 떨어져서 자동으로 깨졌네? <laughs> 그지? 여러분 오늘도 잘 왔습니다. 주말에 순댓국집에 갔는데 어떤 분이 이걸 드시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저희 딸이 <laughs> 엄마 저기 이모 왜 밥 먹기 전에 짜요짜요 먹냐고. <laughs> 밑에는 여러분 오늘은 칼퇴를 했네요. <laughs> 좋았어. 여러분 집에 가는 길에 남편이 전화가 온 거예요. 석식 시간이어가지고 같이 밥 먹고 가자 그래서 남편 한식 뷔페 앞에 왔습니다. 뭐야 오늘 혼자야? 오늘 깔끔한데? 안녕하세요. Yes.
오빠 왜 햄이 하나냐?
어?
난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잘 먹었어. 아. <laughs> 바이바이. 밥이 너무 맛있었는지. <laughs> 얼마나 맛있으면 밥을, 이거 봐, 밥풀 봐. 어떻게 먹은 거야, <laughs> 밥을.
이게 아니야. 숟가락으로 먹고 있었는데 나는 모르고 그냥 이렇게 해봤더니 밥풀이 묻어.
우리는 뻥튀기. 안녕하세요. 엄마는 이거 좋아하는데.
응.
이거랑 또 이거랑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냉동실에 있던 새우랑 멸치랑 좀 볶아놓고 자려고요. 이번 주도 일을 하면서 월화를 정신없이 보냈더니 한 주가 아주 금방 지나가네요. 색깔이 이렇게 한 5분 정도 볶았더니 노릇노릇해졌거든요. 멸치도 파기름 내고 있어요. 이건 양념 좀 볶아줄게요. 불 끄고 올리고당 반찬 두 가지 하고 자러 가겠습니다. 안녕. 모닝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엄마 멸치 볶아놓은 밥 먹자, 얼른 와. 맛있다. 오늘 목요일입니다.
오늘 목요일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밥 먹다 늦었어. 밥을 먹지 말아야 되는데. 8시 20분이에요. <laughs> 점점 맨날 늦어. 어제 산 거 샌드과자 다녀오겠습니다.
양파도 쓰시는 거 맞아.
애호박 3,280원. 와우. 오늘은 새우깡이랑 뭐야? 깡이랑 맹, 크러쉬.
새우깡이랑 <laughs>
오늘 저녁은 백순대 먹을 거라 가지고 함경도 아바이식 찰순대? 아니 뭐 뭔들 어디식이든 맛있지. 많이 해가지고 약간 잡아서 먹어볼까? 고추장 다 양이랑 오이 볶아줄게. 다 됐어요. 후추. 먹겠습니다. 후추에 만든 소스거든요.
봐봐. 내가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달라고 맛있어. 추위만 일찍 점심시간.
아닌데, 나 저번에 2호 박스를 하고 그거를 1호.
여러분, 4시 54분에 퇴근했어요. 아야! 오늘 바람이 엄청 부네요. <laughs> 시청에 왔고요. 금요일날 퇴근이 빠르니까 그래도 업무를 볼 수 있어가지고 좋습니다. 여권. 대기하요. 여권 찾으러 왔거든. 새로운 여권은 파란색입니다.
저는 그동안 모은 공병을 팔고 가려고요. 오늘의 수익은 1,730원이네요. 한 봉지 이렇게.
이거 7,000원.
맛있어요? 쫀득쫀득?
맛있게 하는 놈이니까.
아, 그래. 감사합니다. 네. 가자. 오늘 저녁은 떡집에서 사온 떡이랑 만두 넣고 떡만둣국 끓여 먹을 거고요. 아쉽게 한 봉 남은 거 다 넣고 어제 양이 많아가지고 남긴 순대도 있거든요. 같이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떡집에서 사야 돼, 떡을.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웠어가지고 이 따끈한 국물이 참 좋네요. 다시 겨울인 줄 알았어. 너무 얇게 구웠는데.
음.
어머, 여기다 놓으면, 거기다 놔, 거기. 오랜만에 셀프팩을 하려고. 빵입니다.
엄마 하이파이브.